아니 은이랑 나랑 잘하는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이런 이런.
자, 몇 분 남았습니까? 사십 초.
Kuya, kuya, 나 weak, weak tomato.
어깨 동무를
자, 이십 초.
어깨 동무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이쪽에는 하나도 못했어, 하나도.
자, 몇 개, 몇 개죠? 여기 총? 두 개, 하나. 여기 팀 승리! 자, 자, 자기 조끼리 동그랗게 앉아주세요. 동그랗게. 자, 팀끼리 동그랗게 앉아주세요. 지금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팀마다?
야, 진짜 이
자, 자, 여기 집중하세요. 지금 게임은 연습 게임이었고요. <laughs> 지금 게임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게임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 게임 놀이는 이제 이거는 이제 이, 이인이 일 조가 되는 거예요. 이 인이 한 조가 돼가지고 조에서 이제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지금 짝 여덟 명이니까 총 네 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 이 다음 게임은 이제 두 팀이 돼서 서로 얼굴과 얼굴 사이에 귤을 놓습니다. 귤을 놓고 이제 릴레이, 릴레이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갔다가 돌아와서 그 귤을 상대방한테 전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교감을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 귤이 바톤이 되겠어요. 바톤. 바톤이 돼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주지 않고 이렇게 갑니다. 아, 이렇게 가고 전해줄 때는 네, 손으로 전해주는 거예요. 네, 손으로 전해주는 거고 이게 바톤입니다. 그래서 빨리 갔다 오는 팀이 승리하는 거예요.
이거를
네, 갔다가 갔다가 저기 네, 릴레이 형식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팀을 짜실 때 너무 젊은 사람끼리 하지 마시고 젊은 사람이랑 성도님들이랑 한, 이렇게 해서 한 팀이 되셔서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게임을 할 건데 일단 각자 조, 팀끼리 화, 네, 네, 두두씩 계속 팀이 돼서 네 팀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 이제 순번을 정해주세요. 순번. 내가 몇 번째를 할 거다. 내가 마지막에 하겠다.
그럼 다 일어서서 키를 맞춰보자.
전도사님 전화하실래요?
키.
아니,
맞네. 내가 할 건데 아니라 어떡하지?
얼굴이 맞춰봐, 빨리 이걸 맞춰봐.
그러면은
어, 여기 둘이.
키가 맞아야 돼.
여기 그다음에 니네 니네 둘이. 어.
키가 맞을 거야.
맞아.
나 할머니야 손.
아, 그러면은 팀마다 이거 들고 하나씩 들고 있자.
아홉 명이야.
팀마다.
아, 여기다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고.
어, 위로 올라가.
아니 너 왜 자꾸
아니, 오빠가 내려가는데. 팀마다 이거.
그냥 네, 그냥 릴레이 형식으로 해서 그 하나로 갖고 이게 바통이 되는 거예요.
팀마다. 이게 이게 이게.
그럼 큰 걸로.
큰 걸로, 큰 걸로.
제일 잘할 것 같은 큰 걸로.
참고로, 참고로 연습하면 안 돼요. 연습 안 됩니다. 연습 안 돼요.
안 된대.
연습 안 돼요.
우리가 일 번에.
모두 다 공평하게 연습 없이 그냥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일 번 할 거야?
<clears throat>
우리가 우리가 일 번에.
귤, 귤 까서 드시면 안 돼요. <laughs> 드시면 안 돼요. 릴레이입니다. 릴레이입니다. 그러면은 자, 자, 자 여러분 집, 집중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어디까지 가야 돼? 어디까지?
여기 여기 뒤에까지 여기까지. 제가 여기다가 이 슬리퍼를 내둘게요. 여기를 돌고 오시면 돼요.
뒤꿈치 들고 가야 되겠다. 오빠가
그 다음에 이쪽 팀도 이쪽 팀도 여기다가 여기까지 오셔서 돌고 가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자, 아직 제 얘기 안 끝났습니다. 이게 마지막에 돌아오고 나서 귤을 까먹고 마지막 사람 귤을 까먹고 휘파람을 불어야 그게 승리입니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 너네가 맨 끝으로 가.
귤을 하나
우리가 맨 끝으로.
휘파람
우리가
자, 휘파람 마지막에 귤을 다 드시고 나서 참고로 참고로 휘파람을 불 때 이부질이 나오면은 그건 탈락이에요.
하나로 하는
휘파람 두 사람 다 불러야 돼.
네, 두 사람 다 불러야 돼요. 휘파람 휘파람 요것도 돼요.
아니, 한 사람만 해도 돼.
두 사람 다 해야 돼? 야, 휘파람 두 사람 다 해야 돼?
네, 두 사람 다 해야 됩니다.
아이씨.
이래, 이래 공평해요. 이래 공평해요.
한 사람만 하면 되지.
마지, 그러니까 마지막 사람이 하는 거니까 마지막 사람한테 휘파람을 잘 부는 사람이 하는 게, 예, 효율이 좋습니다.
니네 이쪽으로 와.
자, 순서 정해졌어요? 네, 자, 첫 번째 선수 나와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뒤에서 대기를 해주세요.
우리 반씩 나눠 먹어도 돼? 오줌 벗어.
반씩 나눠 먹어도 아, 어떻게 먹어도 아무튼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예. 그 대신 바톤은 한 개요, 한 개. 저기 있잖아.
떨었니?
반씩. 반씩.
자, 빨리 하는 거야.
떨어지면 어떡해요?
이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떨어지면 다시 그냥 그 자리에 주워서 바로 가시면 돼요. 그 대신 출발을 하기 전에 이 손을 귤을 잡으면 반칙이에요.
아니, 야.
귤을 잡으면 안 돼. 예. 이게 올바른 예예요. 알겠어요? 이게 올바른 예입니다. 잠깐만요.
근데 거기 너무 영한 거 아니에요?
자, 자, 여기, 여기 출발선, 여기 출발선.
영?
야, 이것도 장난 아니다, 야, 이거.
자, 이쪽 출발선 뒤로 나와주시고요. 자, 준비되셨나요?
이것도 쉽지 않아.
자, 집중해야 돼, 집중. 자, 조용. 조용히 하세요.
근데 넘겨줄 때 손으로 주는 거야.
네, 넘길 때는 손으로 주되, 그 대신 출발하기 전에 손을 잡고 출발을 하는 순간 반칙.
하면 안 된다고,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시작!
야, 이거 쉽지 않아.
와, 우리 지금 젊은이들이 막
자,
<laughs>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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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출발해요, 빨리, 빨리.
빨리 출발해, 빨리. 와, 진짜 빨라.
오.
야, <laughs> 진짜 빠르다. 어우.
야, 니네 빨리 와 있어야지. 빨리 와 있어야지.
야, 진짜 빨라.
빨리 바꿔.
야, 왜 그래, 왜 그래?
야, 이런 시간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야 돼요, 빨리 먹어야 돼요. <laughs> 빨리 먹어요. 저거 나중에 처리해도 되니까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자, 휘파람, 휘파람, 휘파람.
야, 다치지 않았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 게임 중단. 이거 부상자, 부상자, 부상자.
부상당했어, 부상당했어.
부상자, 부상자.
뭐야?
자, 이겼으니까, 자, 이겼으니까 이거 좀 치워주는 거 좀 도와주세요. 이겼으니까 또, 또 이겼으니까 이거 치우는 거 좀 도와줘요.
Sabi, sabi sa'yo eh, dapat
빗자루 좀 가져요.
이기는데요?
이겼으니까 도와주셔야죠.
해줬어요.
아니, 다치지 않았어?
못 말려, 못 말려.
야, 다치지 않았으면 괜찮아.
잠깐 지금 치워야 돼, 치워야 돼. 잠깐 게임 중단할게요.
야, 조심해. 다치면 안 돼. 다치니까. 맨손으로 하지 마. 깨져. 다친다니까.
Wala eh.
손 조심해라. 뒤진다, 잘못하면.
여기다 담아주세요.
아니 거기다 가져가. 거기다 가져가.
아니, 물걸레, 물걸레. 걸레? 걸레 어디서
스트라이크!
걸레가 어디서?
야구.
슬라이딩을 해.
Highlights of twenty sixteen. Okay na sana kaso ano eh. May katim.
이제
May, may katim kaming disabled. Paano yan?
왜, 왜 있었던 속 안에 네 명이
Mismo.
언니들 다 놀러 갈 때 난 공부했어.
야, 태연아, 괜찮아?
이거 그대로 여기를 이렇게
왜 다 지웠어?
나 Amazing Grace 너무 맞죠. 근데 아직 기억이 너무 진하게 했어.
그래서 막 이거 들어 그냥. 야, 이거 대 여기다 대라.
그대로 남아있어.
하이라이트.
Magaling eh, di marunong eh. 사람 안 다쳤으면 괜찮아.
야, 여기 빗자루. 빗자루 하나 더 가지고 와.
다시는 이런 게임 안 하도록 해.
슬라이딩.
아니,
이거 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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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폼.
예? 유기가 있어가지고. 네. 김태형 엎드려.
Icebreaker.
이제 회전문에서 하면 얘를 한번 이거 미리 치웠어야지.
야, 조인트 그거 큰일 날 뻔했다, 야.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지?
괜찮아, 괜찮아. 사람 안 다쳤으면 괜찮아.
아, 진짜 겁나 빨리 달리는 거.
쫙 미끄러지겠어. 잘 안 떨어지죠.
이게 사람 부셔서 지게 생기는 게.
아, 발 아파요.
Ito kuya, kahit sa slipper eh. Na-try ko nga yung ginawa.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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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Oo.
이거 오랜만에 또, 또 찢어지나 보다.
Ah, yun eh. Ayun.
막 깔아해요.
Brought to you by.
자, 이거 치우기 다 치우고 나면은 게임은 다시 또 진행하겠습니다.
Brought to you by. 네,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이 뭐야?
비어 산타 비어 산타.
이게 없는데.
없는데.
마지막 게임. 마지막 게임.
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멜론 아니야? 그런 거. 이거 있어?
저, 저기 빗자루랑 저기 뒤에다 다 갖다 놓으세요. 야, 이거 공연하고.